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친구들, 오늘은 유라 백설공주예요. 짠! 유라 백설공주가 에버랜드에 놀러왔어요. 뭐하고 놀지?
이히히히히. 저기 유라 백설공주로군. 유라 백설공주에게 이 음식을 먹여서 마녀로 만들어버려야지. <laughs> 유라 백설공주, 유라 백설공주.
어? 당신은 누구세요?
나는 음식을 만드는 마법사야. 이 음식을 먹으면은 훨씬 더 예뻐진대.
이 음식을 먹으면 예뻐진다고요? 유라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네. 한번 먹어볼까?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이 망토, 꽃갈 모자? 어떡해, 내가 마녀가 됐나봐. 내 드레스 어디 갔어? 어떡해.
뿅! 유라야, 안녕? 나는 꼬마 유령이야. 사실 아까부터 지켜봤는데 내가 유라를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꼬마 유령? 어떻게? 어떻게 나를 도와준다는 거야?
유라가 미션을 하나씩 풀면 마법을 풀 수 있을 거야. 걱정하지 마.
아, 진짜? 다행이다. 그럼 미션을 풀러 가볼까? 여기까지 왔는데 꼬마 유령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자, 일단 마녀가 숨긴 빗자루를 찾아봐.
마녀가 숨긴 빗자루? 알았어. 일단 빗자루를 한번 찾아볼게. 어딨지? 빗자루 어디 갔지? 어디 갔을까? 자, 저쪽에 봐봐.
거기는 없어. 어디 간 거야?
빨리 돌아가고 싶어. 빗자루는 어디 있는 거야? 빗자루다! 혹시 이 빗자루는 아니야?
아니야. 이 빗자루는 아니야. 우리가 찾는 빗자루는 이것보다 훨씬 작다고. 아, 아쉽다. 도대체 그 빗자루는 어디 있는 거야?
자, 유라야, 저쪽에 한번 가보자. 알았어, 저쪽에 한번 가볼게. 어디 갔을까? 빗자루야. 어딨지?
어? 혹시? 와, 빗자루 발견! 잘했어, 유라야. 이제 다음 미션으로 한번 가볼까? 그래, 빗자루도 찾았으니까 이제 다음 미션으로 한번 가보자. 꼬마 유령, 다음 미션은 뭐야?
다음 미션은 담력 테스트야. 이 공간에 들어가서 유라가 놀라지 않고 무사히 통과해서 유령들이랑 친구가 되면 미션 성공이야.
응, 안 놀랄 자신 있어. 가보자. 어? 벨을 눌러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다행이다. 안 놀랐어. 손을 넣어보세요. 아, 이건 조금 무서운데. 어떻게 놀랐어요, 어떡해. 이러면 실패 아닌가?
괜찮아, 유라야. 이제부터 친구가 되면 돼.
이것도 벨을 눌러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안녕. 나랑 친구하자. 이 정도는 안 무서워. 우와. 시계 소리? 오, 얘는 시계 유령인가 봐. 시계 유령도 안녕. 점점 유령들이랑 친구가 되고 있는 것 같아. 오, 여기도 누르는 게 있어. 냄새가 난다고?
아, 양말 냄새.
유령보다 더 무서운데? 오, 여기 엄청 많은 유령들이 있어. 안녕 얘들아. 유라랑 친구하지 않을래? 오, 얘는 조금 무섭게 생겼다. 뭐야, 뭐야. 이건 또 뭐지? 야! 아, 이것 봐! 그림이 왔다 갔다 움직여. 아, 뭐야. 이렇게 계속 보니까 우리 유령들도 다 모두 친구 같아.
맞아, 유라야. 우리 유령들은 사실 다 착해. 그냥 놀래켜주고 싶은 것뿐이라고.
진짜 그런 것 같아. 이 방에 다 나가면은 유령들이랑 벌써 친한 친구가 될 것만 같은데? 이렇게 보니까 유라랑 좀 비슷하지 않아? 오, 계속 보니까 이제 귀엽다. <laughs> 이제 다 나왔다. 에이, 생각보다 별거 아니네. 막상 이렇게 나오니까 유령들이랑 헤어지는 게 좀 아쉬운데?
거봐, 유령 친구들 하나도 안 무섭지? 이번에도 미션 성공이야, 유라.
그래? 이제 다음 미션도 잘 해낼 수 있을 것 같아. 가볼까? 이게 뭐야?
이게 바로 세 번째 미션이야. 마법으로 배를 하늘에 뛰게 해주지. 유라가 이걸 타고 비명도 안 지르고 무표정으로 탄다면 미션 성공이야. 할 수 있겠지?
유라 좀 무서운데? 무서워도 한번 해볼게. <laughs> 미션 시작! 잘 참을 수 있어.
자, 유라, 잘 참아보라고. <laughs>
시작했어. 유라는 이 정도는 아무렇지도 않아?
생각보다 잘 견디는데.
완전 쉽다.
오, 유라 정말 제법인데.
당근이지. 이제 끝났나 보다. 사실 내가 말은 그렇게 했지만 조금 무서웠어. 정말.
와, 그래도 유라 제법 잘 참던데? 고생했어. 이번에도 미션 성공이야.
아, 다행이다. 이제 유라 백설공주로 돌아가는 길이 얼마 남지 않았어. 이제 다음 미션은 뭐야?
다음 미션은 아마 유라가 지나가는 길에 좀비들이 많을 거야. 그 좀비들이랑 하이파이브를 하면 돼. 할 수 있겠지?
어? 좀비? 좀비랑 하이파이브를 해야 된다고? 아우, 조금 무서운데. 아니야, 그래도 열심히 해볼게. 어디선가 무서운 소리가 들려.
자, 유라야. 이제 좀비가 있는 곳으로 온 것 같아. 자, 준비는 됐겠지?
좀비가 날 물면 어떡하지? 그래, 내가 좀비처럼 다가가면은 안 물겠지?
좀비야! 자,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저 좀비는 나랑 하이파이브 생각이 없나 봐. 오, 저기 좀비 발견! 하이파이브! 오! 감사합니다! 오, 하이파이브 성공! 어때, 어때, 어때?
오, 유라 정말 대단한데? 유라가 좀비인 줄 알았잖아. 아우.
생각보다 착한 좀비를 만난 것 같아. 정말 다행이다. 이제 미션 다 성공한 거지?
맞아, 유라야. 미션을 전부 다 성공했어. 축하해.
고마워. 꼬마 유령 덕분에 미션을 쉽게 성공할 수 있었어. 마법이 풀렸어. 신난다. 내가 백설공주로 돌아왔어.
아니, 유라의 마법이 풀리다니. 내년 할로윈에 다시 보자.
친구들, 오늘은 유라가 무시무시한 마녀가 되었지만 다행히도 유라 백설공주로 돌아왔어요. 친구들도 마녀의 마법 조심하세요. 그럼 친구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Let's play 종이 비행기 타고
종이 비행기 타고
슝 슝 슝. Let's play 비누 방울을 날려
비누 방울을 날려.
뽕 뽕 뽕. Let's play 구름 솜사탕 위를.